2021년 6월 7일 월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543장 한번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찬송 543장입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오늘은 시편 37편의 말씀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편 37편, 구약성경 828쪽 주변에 있는 말씀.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시편 37편부터 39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7편 1절에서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10절부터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요즘 사람들은 <clears throat> 잠깐 건드리기만 해도 분노가 그 몸에 아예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쳐다본다고 시비를 걸고, 차가 늦게 간다고 차를 대놓고 멱살을 잡고 싸우고, 그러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분노와 그리고 화가 어디서 오는 걸까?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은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저는 우리가 삶을 살면서 자기의 기준이 없을 때 마음의 흔들림이 있는 것 같아요. 참 이해 안 되는 상황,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좌절하게 되는 일들이 사람으로 하여금 화를 내게 만들고 또 어려움에 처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유혹 때문에, 시험 때문에 사람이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순간적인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그렇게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또 상대적인 빈곤이나 박탈감을 느낄 때 그러한 마음의 흔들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 한국 사회는 20, 30대 친구들이 바로 이 불공정 때문에 마음의 흔들림이 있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기회가 평등하다고 여기는데 결코 평등하게 기회가 주어지는 것 같지 않고, 그리고 또 과정은 공정하다고 여기는데 힘 있는 자들만 그 모든 상황을 누리는 것 같고, 결과는 정의롭다고 외쳐대지만 결코 그 결과가 정의롭지 못하고 온갖 비리가 있는 모습을 보면서 20, 30대 친구들이 이런 분노와 억울함에 휩싸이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 왜 이렇게 많은 악인들이 잘 되는 일이 많죠? 참 예수를 잘 믿어도 뭐 하나 하나님이 주시는 것 없는 것 같은데 엉터리같이 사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상살이가 불공평한 것에 대한 분노가 믿음을 앞서고 그것으로 인해서 한탄이 가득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민을 가고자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특별히 최근에 와서 이민을 생각한 사람들이 과거 때보다 더 많은 것을 볼 때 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상당한 이러한 분노와 그리고 또 아픔이 있다는 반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 성경에서 이 흔들리게 하는 마음이 낳는 결과가 뭔가, 그럴 때 불평과 시기라고 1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불평하는가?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을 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시기하게 된다 하는 이 결과를 이야기를 합니다. 원문에 찾아보니까 불평하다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 안달한다, 안달이 났다 하는 말이죠. 이것을 좀 더 아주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면 막 마음에 불이 붙기 시작한 것입니다. 뜨거워서 이것을 끄어야 되는데 끄지 못하고 막 손으로 몸으로 흔들면서 그 불이 마음에 붙은 상태를 이야기할 때 이 불평하다는 말을 합니다. 시기하는 것은 여러분 잘 아신 대로 질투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이런 일들이 왜 생길까 말이죠. 물론 앞서 얘기한 대로 기회가 평등하지 못하고 과정이 공정하지 못하고 결과가 정의롭지 못한 상대적인 박탈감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만은 그 내면을 좀 더 들여다보면 자기 기준이 확실치 않은 거죠. 자기의 기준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힘이 모자랄 때나 또는 기준이 없을 때 사람은 보고 느끼는 것에 따라서 마음이 흔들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러한 내용들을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분명히 악을 행하는 자들이 잘 되고 그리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모든 일에든 참으로 좋은 결과를 얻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 불평과 시기는 하지 말 것이라고 주님이 당부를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들을 설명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2절에 보면은 그들은 풀과 같이 베어져서 시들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어느 순간 반드시 시들어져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2절에 보시면 채소같이 베어질 것이다. 풀과 같이 베어서 죽어 없어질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그들은 끊어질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10절에 보면 곧 사라질 것이다. 그래서 이 2절과 9절, 10절에서 악인들, 행악하는 자들의 그 공통점은 뭐냐면 일시적이라는 것이죠. 근데 참 이렇게 일시적인 것이 견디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은 그 악을 행하는, 불의를 행하는 자들, 그 마음의 행태를 보고 그 마음의 불평과 시기를 하는 그 사람에게 더 초점을 맞추시는 것 같아요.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고 그런 악과 불의를 행하는 자들로 인해서 마음의 불평과 시기가 있는 그런 일들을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흔들림이 없기를 바라면서 그 처방전을 내놓고 계신데요. 3절부터 보시면 유심히 보면 아주 조직적으로 하나님 자세하게 이런 불평과 내적인 분노와 그리고 시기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3절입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는 것이죠. 이 내용을 좀 더 들여다보면 지금 주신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성실하게 살라는 거예요. 오히려 불의한 자들을 보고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말고 지금 주신 것에 만족하면서 성실하게 살아보자는 거예요. 참 옳으신 말씀 같아요. 내가 성실하게 살고 지금에 주어진 일에 감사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 또 한 번의 처방전을 말씀하신데 4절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기뻐하라는 히브리 말이 카노그라는 말인데 부드러워진다 그런 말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흡수력이 좋게 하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부드러워져 봐라. 주님 앞에 강한 자가 되지 말고 고집스러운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얘기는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자가 되라. 아주 예민한 자가 되라. 하나님의 마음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려고 그렇게 아주 세심하게 주님 앞에 되어보라 하는 말이죠. 그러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도 또 한 번에 우리에게 기준을 주시면서 마음의 흔들림, 불평과 시기를 막을 수 있는 처방을 얘기하시는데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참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참 이것이 맡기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맡기는 것은 의지하는 것인데, 그러면 정오의 빛같이 의와 공의를 드러낼 때가 올 것이다. 오히려 그 악한 자들을 이길 수 있는 정오의 빛과 같은 하나님의 의와 공의를 실현할 수 있게 된다. 그 영광을 성취하도록 하게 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7절로 8절에 또 한 번의 처방을 말씀하시는데 여호와 앞에 잠잠히 참고 기다리라 하는 것입니다. 참고 기다리는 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니죠. 이 악하면서도 형통한 자, 잘 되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분노와 불평을 그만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실 그 조치를 기다리라. 노를 뿜어내는 것보다, 불평하는 것보다 오히려 기다리는 것이 중요하다. 때로는 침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앞서 악한 자들의 그 종말, 끝을 이야기할 때 그들 모두가 다 한시적이고 일시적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이 네 가지의 처방전의 공통적인 내용은 바로 하나님 중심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성품, 즉 온유한 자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불평과 시기는 내가 중심이 되죠. 내가 판단해서 내가 불평하고 시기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 앞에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며 여호와께 맡기고 참고 기다리는 하나님 중심의 그 삶을 생각해보고 또 그렇게 실천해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봤던 이 네 가지 기준에 주시는 두 가지의 복인데요. 그것이 바로 땅을 차지하는 것과 마음의 큰 평안함을 얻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9절부터 그 말씀을 하시죠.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게 저는 참 은혜가 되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1장 10절에 하나님이 물을 나눠서 드러나는, 물이 없는 그 묻으로 드러나는 것을 땅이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10절은 그냥 천지창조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출애굽한 가나안 백성들을 살도록 가나안 땅을 인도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이 살 세상의 터전을 마련해 주셨다는 의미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출애굽기 14장 16절과 21절에서도 홍해를 가를 때 물을 갈라서, 바닷물을 갈라서 마른 땅으로 걷게 하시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땅을 마련해 놓으신 귀한 조치의 또 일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호수아 3장에서도 16절로 17절에 그 추수 때 강둑까지 차오르는 넘치는 요단강 강물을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들어갈 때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 홍해처럼 물이 갈라지고 그리고 마른 땅에 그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므로 그 물과 땅을 분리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 수 있도록 구원을 베푸신 그 일에도 땅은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바로 구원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는 삶의 터전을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 불의를 행하는 자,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한시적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관심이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을 사모하고 소망하는 자들에게는 그들의 삶의 땅을 차지하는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봤듯이 9절에서도 봤듯이 11절에서 보셨듯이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할 것이다 라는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화가 날 일이 참 많을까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크게 변한 것 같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은 불평과 시기를 그치고 다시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을 의지하라는 내용으로 우리에게 주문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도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의 중심으로 우리의 삶을 한번 살아봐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기쁨과 마음의 큰 평화를 누리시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해서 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불평과 시기 대신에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큰 풍성한 화평으로 우리의 삶을 즐겁게 하시는 하나님을 고대하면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믿고 따라가시면서 이 기쁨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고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시인의 삶의 경험을 통해 우리에게 고백적으로 들려주신 다윗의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하나님 분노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을 맛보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를 소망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내적인 큰 평안함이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주도 예방접종을 하실 텐데요. 많은 분들 건강하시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성도님들도 건강하셔서 하나님의 평안 가운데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로의 삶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주께서 말씀의 자리로 찬송의 자리로 인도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은혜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사 우리의 갈 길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우리의 마음속에 두어 하나님 불평과 분노가 시기가 가득할 수밖에 없는 세상 속에서 우리 주께서 주시는 구원의 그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내적인 큰 풍성한 평안함을 얻어 누리며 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